알겠습니다. 아래는 SA Car review 채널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캠리 모터홈에 대한 천오백 단어 분량의 한국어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SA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최신 자동차, 모터홈, 그리고 다양한 교통수단에 대한 심도 있는 리뷰를 제공하는 채널로 성능, 디자인, 기능, 실제 사용성까지 꼼꼼하게 분석하여 시청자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 특별한 차량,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캠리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세단과 모터홈의 경계를 허물며 일상과 여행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매우 독특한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캠리 모터홈은 전통적인 세단 형태의 캠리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지만 차량의 뒷부분과 지붕이 확장되면서 모터홈 기능이 추가된 것이 특징입니다. 기존의 캠리가 가지고 있던 부드러운 라인과 스포티한 디자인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상단에는 루프 텐트 스타일의 확장 공간이 설치되고 후면에는 소형 주거 공간이 더해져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반 도심 주행에도 적합하지만 동시에 장거리 여행과 캠핑에 최적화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차량 내부를 살펴보면 마치 작은 아파트처럼 아늑한 느낌이 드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인용 침대가 접이식으로 설치되어 있고 옆에는 미니 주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소형 냉장고, 싱크대, 수납 공간이 포함되어 있어 기본적인 요리와 음식 보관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차량 내부에는 접이식 테이블과 두 개의 의자가 있어 식사나 노트북 작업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명은 엘이디로 설치되어 있으며 실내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는 밝기 조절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천장에는 냉난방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강력한 에어컨 기능이, 겨울철에는 빠른 난방 기능이 작동하여 외부 온도와 관계없이 차량 내부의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반 모터홈에 비해 공간은 작지만 편안함과 효율성 면에서는 전혀 뒤처지지 않는 구성을 보여줍니다. 파워트레인에 있어 이천이십오 캠리 모터홈은 두 가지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하나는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가솔린 엔진이고 다른 하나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모델입니다. 가솔린 모델은 약 이백삼 마력의 출력을 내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가 추가되어 총 시스템 출력은 약 이백팔 마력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연비가 매우 뛰어나 평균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하고 있어 장거리 운전 시 큰 경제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엔진은 조용하면서도 힘이 충분하여 모터홈으로서의 무게를 감당하기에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모터홈으로 개조되면서 차량의 섀시와 서스펜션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무거워진 후방 구조물에 대응하기 위해 서스펜션이 보다 단단하게 보강되었고 브레이크 시스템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차량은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하며 코너링이나 급제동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반응합니다.
이는 일반적인 캠리 세단보다 훨씬 정교한 조율이 필요했던 부분이며 토요타는 이 부분에서도 훌륭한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전 기능 면에서도 캠리 모터홈은 최신 기술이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이 탑재되어 있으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uto high beam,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장시간 운전이나 야간 운전 시에도 운전자와 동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해주는 기술들입니다. 특히 모터홈이라는 특성상 가족 단위 사용자가 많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러한 안전 기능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운 마감과 함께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목재 무늬의 바닥재와 벽면은 따뜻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윗부분에 설치된 창문은 채광과 환기에 용이하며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통해 사생활 보호도 가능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십이 인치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유에스비 포트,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등이 지원되어 장거리 여행 중에도 다양한 즐길 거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차량의 전력 시스템입니다. 캠리 모터홈은 외부 전원 연결이 가능하며 선택 옵션으로 태양광 패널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차량 옥상에 장착된 태양광 패널은 주행 중에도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 정차 중에도 냉장고, 조명, 전자기기 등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전력 관리 시스템은 캠핑과 오프그리드 여행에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이 차량의 또 다른 매력은 그 활용성에 있습니다. 도심에서는 일반 세단처럼 주차하고 운전할 수 있고 주말이나 휴가 때는 캠핑카로 활용할 수 있어 일상과 여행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다목적 차량입니다. 모터홈이라고 해서 지나치게 크거나 둔한 주행감을 기대할 수 없는데 캠리 모터홈은 민첩한 핸들링과 좋은 시야 확보, 조용한 실내 등으로 도시 주행에서도 매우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좁은 골목이나 주차장에서의 조작이 용이한 점은 소형 모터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오 토요타 캠리 모터홈의 가격은 기본형 기준 약 오천만 원 선이며 인테리어 업그레이드, 태양광 패널, 프리미엄 주방 패키지 등 추가 옵션에 따라 육천만 원 중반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동일한 가격대의 모터홈들과 비교했을 때 품질과 신뢰도, 연비, 안전성, 정비 편의성 등 모든 측면에서 매우 경쟁력 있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국 어디서나 정비가 가능한 토요타의 네트워크 역시 이 차량의 신뢰도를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이 차량은 젊은 부부, 일에서 이인 가족, 반려동물과 함께 여행하는 사용자, 프리랜서나 유튜버, 일 인 여행자에게 특히 추천할 만합니다. 또한 소형 스튜디오나 이동식 사무실로도 활용할 수 있어 단순한 캠핑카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비대면 시대에 맞춰 자신만의 공간에서 독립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적합한 모델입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캠리 모터홈은 디자인, 성능, 실용성, 그리고 감성까지 모두 만족시켜주는 다재다능한 차량입니다. 전통적인 세단에서 벗어나 새로운 형태로 진화한 이 모델은 모터홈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많은 관심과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SA car review 채널에서 준비한 이천이십오 토요타 캠리 모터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 리뷰와 흥미로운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요하시면 이 스크립트를 음성용으로 다듬거나 배경 이미지에 맞춤 편집본으로도 구성해 드릴 수 있습니다.